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가장 망가진 국가기관을 뽑으라면 국가인권위원회를 뽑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 국가인권위원회는 한국 사회 권위주의적 정권 속에서 망가졌던 사법제도와 인권에 대한 진지한 고민들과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국가인권위원회가 하는 일들을 보고 있으면 십이삼 내란 사태의 수괴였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불구속 심판을 이야기하는 등 정말로 인권위원회가 해서는 안 되는 망령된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국가인권위원회가 이렇게 망가졌는지 사실 내란이라고 하는 극단적인 사회적 현상보다도 더 마음이 아픈 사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국가인권위원회가 필요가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국가인권위원회가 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다시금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과거 국가인권위원회의 활약 중에서 이천십칠 년 혐오 표현에 대한 실태조사를 한 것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가인권위가 발표한 혐오 표현 실태조사 및 규제 방안 연구에 따르면 여성, 장애인, 성소수자, 이주민 등 소수자 천십사 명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온라인에서 혐오 표현을 접했다라고 답을 했었습니다. 이 조사 이후에 수없이 많은 다양한 사회적 혐오에 대한 문제들이 한국 사회에서 논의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했던 것이 혐오의 피라미드라고 하는 도표였던 것 같아요. 이 도표를 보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혐오라고 하는 감정이 어떻게 사회적 차원에서 발전 혹은 강화되는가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피라미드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라미드의 가장 아래자리에 편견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윗자리에 편견에 의한 개인 차원의 행위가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위에는 차별이, 그 위에는 편견 기반 폭력 행위가, 그리고 가장 윗자리에 집단 학살이라고 하는 제노사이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있으면 인간의 혐오라고 하는 것은 개인적 감정을 넘어 사회적 영역에서 더욱더 강화되면서 타인에게 더 강력한 형태의 부정적인 영향력을 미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말이죠. 이 연구는 법적인 측면에서 혐오 표현을 규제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회적 영역에서 혐오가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지에 대한 연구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인간의 차별과 혐오에 대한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심리적 차원도 있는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차별한다고 할 때에 그것은 나와 다르게 그 사람을 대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것이 타인에 대한 부정적 혹은 멸시와 같은 방식으로 표현되기 위해서는 그 차별이 혐오에 기반해야 가능한 것이죠. 타인을 멸시하며 그들에 대한 억압을 정당화하는 이 혐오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적 영역에서 굉장히 부정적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인데요. 혐오에 기반한 차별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사회적 영역에서뿐만 아니라 종교적 영역에서도 그 종교의 본질적 가치를 해치는 데 큰 역할을 감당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고 또한 사랑의 실천이 가장 중요한 종교적 가치라고 여기는 기독교의 경우에는 혐오에 기반한 차별이라고 하는 것이 표현되어질 때 복음의 본질적 가치를 훼손한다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공동체 초기 때부터 사회적 차이로 인하여 발생하게 되는 교회 내 차별의 문제를 진지하게 다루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도 바로 그러한 연속성 속에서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팔 절과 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사회적 영역에서 차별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타인에 대한 폭력이나 혹은 사회적 질서를 무너뜨릴 때 모든 이들이 거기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기독교적 가치라고 하는 측면에서 차별의 문제는 단순히 사회적으로 부정적인 영향력을 나타내느냐 나타내지 않느냐의 문제로 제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곧 기독교 최고의 가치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가장 최고의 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세상의 가치로는 인간이 타인을 미워하지 않는 것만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인간을 사랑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가 사회적 존재로서 의미가 없거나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복음의 가치는 다릅니다. 복음의 가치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역시도 이웃을 그리고 나 자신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종교적 의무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교회 내 차별 혹은 믿는 사람들의 차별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도록 하는, 즉 종교적 죄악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팔 절과 구 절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인간에 대한 차별은 결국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도록 하는 가장 큰 걸림돌로 작용하기 때문에 종교적 죄악으로 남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것은 사회적 영역에서는 그저 남을 차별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괜찮지만 기독교적 영역에서는 이것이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차별하지 않는 단계가 아니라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적극적으로 사랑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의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 절과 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십 절과 십일 절은 단순히 사회적 영역이나 교회적 영역에서 타인을 차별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팔 절에서 잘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인간에 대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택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신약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인간에 대한 사랑을 실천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타인에 대한 사랑을 최고의 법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지키지 않을 때에 그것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의 정체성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것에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차별을 넘어서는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의무라는 것을 최고의 법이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차별하지 않는 것에서 멈춰 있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의무적으로 타인을 사랑하기 위해서 인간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기 위하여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삶이 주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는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축복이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축복만을 바라보고 우리의 의무를 외면하게 되면 우리가 어떤 죄를 짓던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의무적으로 우리를 구원해야 되는 것처럼 여겨지는 것이죠. 그러한 왜곡된 신앙 속에서는 기독교인의 윤리적 삶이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기독교 윤리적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십이 절은 이것을 율법에 의해서 심판을 받는 자처럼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이 심판자 앞에 선 의식이 없이는 기독교적 윤리의 삶이 실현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오늘 본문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랑의 실천을 강조하면서 차별을 금지하면서 이것이 인간에 대한 긍휼의 마음과 연결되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흔히 긍휼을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구원을 베푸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받은 우리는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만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오늘 야고보서 십삼 절에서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 대한 긍휼의 마음, 즉 사랑의 마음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살아갈 경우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에서는 긍휼이 없는 사람에게 긍휼이 없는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랑의 실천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지켜야 될 최고의 법임을 강조하면서 단순히 차별을 하지 않는 수동적인 형태의 그리스도인의 윤리적 삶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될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인간에 대한 긍휼이 기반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구원의 문제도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을 혐오하고 그 혐오에 기반해서 누군가를 차별한다고 하는 것은 인간에 대한 긍휼이 없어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인간의 연약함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을 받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자리를 대체하는 우상숭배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측면에서 그것이 사적 영역이든 공적 영역이든 혐오에 기반한 차별을 강조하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특정한 사람들이나 특정한 계층에 대한 억압과 멸시를 정당화하는 모든 행위는 기독교적 가치를 훼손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인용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삼월 초순쯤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파면이 결정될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돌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공적 영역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기독교 극우 세력들의 반사회적 행위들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역시도 시민으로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정치적 혹은 시민정부에 한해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장칼뱅이 기독교 강요에서 시민정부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역할 혹은 의무를 강조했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이 공적 영역에서 시민정부를 위하여 일을 할 때에는 분명한 지향과 방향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나의 정치적 지향을 종교적으로 정당화해서 나의 폭력적 혹은 반사회적 행동까지도 종교적으로 정당한다면 그것은 시민으로서 그리스도인들의 공적 의무나 사명이 아니라 종교를 정치 도구화하는 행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나 혹은 구원론을 위한 형이상학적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해야 될 최고의 법인 것이죠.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차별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차별하지 않는 것을 넘어 사랑의 실천으로 나아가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이 공적 영역에서 특정한 계층이나 사람들에 대한 혐오와 차별을 부추긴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께서 만들어 주신 사랑의 법을 어기는 것이 되는 것이죠. 과연 신앙이란 이름으로 사랑의 법을 무시하고 혐오와 차별을 공적 영역에서 내뱉는 행위를 기독교적 가치라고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그것이 과연 복음의 가치에 합당한 행위일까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제가 정치신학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그 어떤 경우에도 종교의 정치 도구화를 그리스도인들은 촉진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종교의 정치 도구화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과연 공적 영역에서 혐오와 차별의 정치를 종교적으로 정당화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있습니다. 사실 바울의 표현 속에서도 사랑의 실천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도덕적 의무가 아니라 법률적 의무임을 강조하는 구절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야고보서의 말씀은 이를 더욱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나 심리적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차별을 넘어 인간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는 사회적 의무와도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최고의 법을 실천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공적 영역에서의 사랑의 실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인간에 대한 긍휼에 기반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실천하지 않는, 즉 혐오와 차별을 통하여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그것을 종교적으로 정당화하는 것은 결국 인간에 대한 긍휼을 잃어버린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에 결코 복음의 가치를 드러낸다고 할 수 없는 것이죠. 오히려 그것은 복음의 가치를 훼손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국 사회의 혼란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공적 영역에서 행해야 될 방향과 지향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사랑의 법에 기반해서 그리스도인의 공적 가치를 재정립해야 됩니다. 물론 사람들이 속해 있는 다양한 환경 속에서 이것이 하나로 정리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공적 영역에서 혐오와 차별을 기반하여 다른 사람을 멸시하거나 사회적 약자나 소수자들을 억압하는 방식은 그 어떤 경우에도 사랑의 법의 실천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한국의 근본주의 교회들이 공적 영역에서 극우 집단과 결합하여 한국 사회의 혼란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정치적 지향과 관계없이 이러한 극우 기독교 세력들이 혐오와 차별에 기반해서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들을 멸시하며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정당화한다면 그들은 그 어떤 경우에도 교회라고, 그 어떤 경우에도 기독교적 가치라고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바로 이처럼 혐오와 차별에 기반한 그리스도인의 정치적 그리고 공적 행위는 복음의 가치를 훼손하는 가장 중요한 걸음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